역사 깊은 진양성 도전을 잡아 오래들은 나날에 미를 배운다. 지리산 높이 솟은 전랑봉을 배우는 우리들의 꿋꿋한 기상. 달려라 경남정보고 힘찬 내 빠가 내 기술 내 재주 한때 닦아서 이 나라 이 민족의 해뿌리 되 자란따란. 몸에 좋다는 말라 비싸네. 오라면
일찍 안 오면 형님. 아, 배 원이 단단하네.
그 우리 니가 왜 안 와? 와 짜라면 오는데.
누가 사이보네. 저 누구, 육회 누구? 허스타라.
야, 맞네, 그래. 맞네. 이 운이 진짜 좋다. 자전거 한 대로 끝내자. <laughs> 자, 대신에 지가 자전거 한 대로 끝내니까 지가 추첨합니다. 자, 한번 더 줍니다. 자, 추첨 시작!
예신과, 예.
안 보여. 휴지 하나, 아들이 선물하는 거다. 자, 하나, 할배 잘 받아라. 이래. 자, 두 손으로 할배 잘 받아라. 갖고 와라, 니. <laughs> 예. 이거는 장난이지만 이 친구가 두 번 걸렸어. 내가 살다 살다 경품추첨 두 번 걸린 사람 처음 봤다.
자,
요거는 나중에 이 번호로 이렇게 터치해서 오늘은 추첨합니다.
형 오신가? 형 오신,
이게 아마 한 사람이 두 개가 있어서 어쩔 수 없지만은 좌우지간에 우리 동문들 많이 드시고 오늘 밖에서 안 하고 오늘 안에 드시면 됩니다.
형 우리 알아봐줄게.
저녁 드시고 게임
니 안 오면 짜고 집었다, 형님이.
예, 형님 알아봤고.
끝나고 나면은 식사하시고 또 식사하시고 나면은 게임하고 노래자랑하고 들어가겠습니다.
형 오신, 예. 아, 또, 어떠요, 냄새가.
연습이면 연습.
예, 예.
알았어. 이제 세팅이 됐다면 세팅.
예?
니는 형님 사진을 좀 잘 찍어라.
잘 찍더라구나. 아, 남자 하나. 자, 예쁘게.
예쁘고 나오고 딱 그.
축하해 주기 위해서 오신 내외 기빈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소개하는데 순서는 없습니다. 먼저 우리 박두수, 그 다음에 제지고 부산 정보고 회장님 박강배 회장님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박수 크게, 박수 크게, 아, 형.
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.